안녕하세요. 니드디자인의 계피하우스 이원준 팀장입니다. 작년 여름에 구해줘 홈즈에 나왔던 그 집을 오늘 사모님께 양해를 구해서 인터뷰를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곳은 C타입의 모델이고요. 동일한 모델로 골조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공사를 지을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없었는데 여기 입주하신 건축주분께서 냉동창고를 하나 두셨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장독대 같은 것을 두시고 주변에 이런 넓은 view를 보면서 전원생활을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계피하우스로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네, 지금 칠 개월 접어들었어요.
칠 개월 정도.
네, 네.
그 전에는 이제 이전에는 어디서 사셨?
군포시의 아파트에서 네, 이십칠 년 살았어요.
군포시 아파트에서. 기존에 사셨던 곳과의 혹시 지금 여기랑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제 아파트는 일단은 뭐 이렇게 진짜 갇혀져 있는 닭장같이 갇혀져 있는 생활 공간에서 있으니까 여러 가지 공기도 그렇고 생활 패턴도 그렇고 답답하고 혼자 있으면 우울하고 막 그런 게 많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오픈돼 있고 뭐 눈 뜨면은 밖에 나와서 마당에 나와서 꽃 보고 나무 보고 또 들로 뭐 조그만 산도 보이고 너무 여기는 눈 뜨면서부터 행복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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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전 차이점이 굉장히 커요. 아, 먼저 살던 곳하고 여기하고는.
이제 칠 개월 됐으면 작년 한 구월쯤에 예, 입주를 하신 건데, 그러면서 겨울을 한번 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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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한번 나시고 나서의 그 변동 같은 그 유지관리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음,
그러니까는 그 아파트 살 때하고 지금 여기 와서 살면서 한 오십 퍼센트 절감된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면, 예, 어,
저희가 아파트 살 때는 한 팔십오만 원, 팔십육만 원 관리비가 나왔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서는 뭐 한 사십만 원 돈.
네,
<laughs> 진짜 찜질방처럼 뜨끈뜨끈하게 하고 살고 그러는데도 그렇게밖에 안 들어가요.
네.
그래서 한 번 달궈주면 빨리 안 식으니까 계속 돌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녁에 한번 뜨끈뜨끈하게 해놓고서는 그냥 꺼요. 저는 끄면은 지금까지도 가서 이렇게 디뎌보면 진짜 뜨끈뜨끈해요. 지금까지도.
공사 잘 됐죠?
네, 진짜, 진짜 집을, 그래서 저는 그 직원분들한테 진짜 감사해요. 집을 너무 구조도 이쁘게 했지만 참 잘 지신 것 같아요.
이제 사모님이 취미가 예, 약간 그래도 정원 관리하시고 여러 가지 예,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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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로 어떤 것들을 많이 심고 어떤 것들 종류가 어떤 건지.
아, 종류는 저는 이제 꽃도 보고 과일도 먹고 하는 과일나무로만 주로 다 심었거든요.
예. 어, 과일나무요?
예, 과일나무가 과일이 한 열 몇 가지 될 거예요.
어,
지금 봄부터 이게 보기 좋은 게 봄에는 꽃이 피고 이제 여름 되면은 지면서 열매가 달리면서 여름부터 이제 익기 시작해요. 과일이 하나하나.
네.
그럼 그때가 더 예쁠 것 같아요.
음,
빨갛고 파랗고 노랗고 까맣고 색깔이 지금 과일이 다 그래요, 지금.
음,
그래서 여름하고 가을 되면 대추까지, 대추가 제일 이제 늦게 달려요.
네,
올해는 대추도 더 많이 달릴 것 같아요.
네, 네.
사과 대추인데.
저희 계피하우스 니드 디자인의 주택을 살고 계시는데 혹시 이제 그거에 대한 만족도를 점수로 매긴다면 점수가 십 점 만점에 어느 정도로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난 더 주고 싶어요, 저는.
십 점,
십 점 만점에 십이 점, 십오 점 주고 싶은 정도로 만족, 제가 만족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저는.
네. 아니, 넘, 넘는 사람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만족도가 그렇게 넘어요. 왜냐하면 제가 원하는 곳이 다 있는 데다가 또 원하는 곳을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해놨어요.
네.
다 일어났어요.
네, 네.
그러니까는 진짜 만족도가 너무 커요, 저는. 하여튼 진짜 눈 뜨면 너무 행복하다. 눈 뜨면 커튼부터 열어요. 전 진짜로 저는.
어,
커튼부터 열고 추운데 이제 하나 조끼 하나 입고 나와서 또 오늘은 얼마쯤 폈나 안 폈던 게 또 폈네.
음.
그리고 아침에 요렇게 올라왔던 게 저녁 때 되면 활짝 펴 있고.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음. 전원주택을 꿈꾸는 예비 건축주분들에게 드릴, 드릴 수 있는 말, 말씀 같은 게 있다면.
네. 뭐 그거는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전원주택 하면은 와서 뭐 텃밭 가꾸고 뭐 예쁜 꽃 심고 나무 심고 그런 거 계획하고 오실 것 같아요.
음, 네. 아, 다들, 네.
네, 그러면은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하면 돼요. 나는 내 스타일대로 이렇게 했고, 또 꽃 좋아하는 사람은 또 꽃을 심고.
음,
그러니까 도시에서는 문화생활 하면서 이렇게 하다 여기 오면 답답할 것 같아도 어느새 시간이 가는지 몰라요. 눈 뜨면 그런 거 이렇게 보고 그런 거 하고 그런 재미로.
음, 음, 음.
그게 운동도 되고 첫 번째 공기가 좋으니까 예, 그 좋은 공기 마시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 전원주택 그 추천하고 싶은 거는 그런 거 같아요.
어, 그쵸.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전원주택 올라오면 꿈을 꾸잖아요.
네, 그쵸.
그럼 그런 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이루는 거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하나 이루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그 딸기?
예. 엄청 달려요. 지금 무지하게 많이 달렸어요.
이거 바로 따서 먹어도 돼요, 이거?
<laughs> 예. 이제 꽃이 지면서 열매 달려가고 파래갖고 노라면서 빨갛게 익는 과일나무예요.
아,
이게, 이거는 강원도 홍천에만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왕대추나무. 이거, 예, 이거는 제일 늦게 꽃이 피는 거라서 아직 꽃 잎, 잎이 안 나와요.
대추나무. 언제, 언제 펴요, 이게?
이제 여름, 이제 조금 한 다, 한 칠월?
칠월?
예, 그때 펴서 이제 달려오면서 이제 여름, 가을에 따먹는 거예요.
음,
왕대추. 작년에 서른두 개 따먹었어요.
그 옆에도, 예.
이거는 블루베리, 왕블루베리.
아, 보리수.
예,
아, 보리수는 제가 들어본 것 같아.
예, 예, 보리수는 열매가 이만 오디 정도 이렇게 큰 게 나중에 이제 여름 되면 빨갛게 익어요. 그러면은 진짜 여기 엄청 예쁠 거예요. 이게 앵두나무. 예, 예쁘죠?
앵두나무가, 아, 되게 이쁘게, 이쁘네. 예.
앵두도 엄청 많이 달릴 것 같아요. 꽃이 너무 많이 펴가지고. 그게 제가 원했던 거라서 그냥 비싸도 그냥 바로 샀어요. 너무 좋아서. <laughs> 이렇게 큰 나무만 사고 싶어가지고 관엽 쪽에.
아니, 그냥 장사를 하세요, 장사.
아니.